하나님의 권속과 성전. 에베소서 2장 19절부터 22절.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가 외인도 아니요 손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증거될 본문 말씀은 2000년 전에 이미 하나님 백성들이 알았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2000년이 지난 오늘까지도 알지 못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바로 깨우침 받아 여러분 자신이 이 말씀을 통해서 일어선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회사에는 회사의 법이 있고 군인들은 군법에 의해서 생활을 하게 됩니다. 군대에서 기상하는 것이나 훈련하는 것, 모든 것이 법에 의해서 움직여집니다. 또한 가정에서도 가정의 법도가 있어서 그 법에 의하여 움직여집니다. 우리가 성경을 바로 알지 못하고 신앙하는 것은 마치 물고기가 물을 떠나서 살려고 하는 것이요, 지구상에 있는 모든 동물이 공기를 떠나 살려고 하는 어리석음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바로 알아서 하나님의 법대로 행할 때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였는가도 중요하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성경에 하나님의 법이 어떻게 기록되어 있으며 기록된 대로 알았다면 기록된 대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기독교의 체질이나 성격이나 성도들의 행하고 있는 것은 여러분들 자신이 그 속에 있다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만이라도 성경을 이탈한 기독교인들의 행함 속에서 벗어나 하나님 말씀의 레일 위에 있다는 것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기를 원합니다. 신구약 성경은 마치 철도의 레일과 같습니다. 기차가 레일을 벗어나서 달릴 수 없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의 레일을 벗어나서는 절대 달릴 수가 없습니다.
바퀴가 100개가 아니라 1000개가 달렸다 할지라도 레일을 벗어나서는 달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19절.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가 외인도 아니요 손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내가 하나님의 권속인 것은 그러므로 라고 말한 앞 내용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권속이 되었다는 뜻인 줄 믿습니다. 이와 같이 그러므로 라고 할 수 있는 숨겨진 내용을 알았을 때, 아, 내가 외인도 아니고 손도 아니고 하나님의 권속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럼 그러므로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앞의 내용을 상고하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11절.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의 육체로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당이라 칭하는 자들에게 무할례당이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할례라는 것은 유대 민족임을 나타내는 표로서 남자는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이스라엘 민족의 회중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생후 8일 만에 할례를 받는 것이 모세 율법에 기록되어 있는 남자는 이 할례를 받아야만 비로소 이스라엘 족속 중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곧 할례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손이라 칭하고 할례 받지 못한 사람을 이방인이라고 칭하여 왔습니다. 에베소서 2장 12절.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먼저 여러분이 알아야 될 것은 바로 하나님의 권속이 되는 방법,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식구가 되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기록된 말씀에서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라고 했습니다. 외인은 바깥 사람이란 뜻이요, 약속의 언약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약속의 언약의 외인이라는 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과는 거리가 멀다는 것이요, 성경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런 위치에서 볼 때 너희는 외인이라는 뜻입니다. 쉽게 설명드리자면 여러분들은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 오늘 이 말씀을 듣기 전에는 외인이었습니다. 성경을 제쳐놓고 믿는 마음으로만 구원받으려고 노력했기 때문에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 곧 바깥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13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히브리 민족에게는 모세의 율법이 있었지만 모세의 율법이 없는 민족은 히브리 민족에게 이방인이요 외인이었습니다. 히브리 민족, 곧 아브라함 자손만이 하나님의 자손이요 아브라함 자손이 아닌 단군의 자손인 우리들은 이방인으로 있을 수밖에 없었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적인 아브라함 자손이 됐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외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자가 아브라함 자손일까요? 갈라디아서 3장 29절 너희가 그리스도께 속한 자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그리스도께 속한 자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은 단군 자손입니까? 아브라함 자손입니까? 육신적으로는 단군의 자손이지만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에 속한 자가 되었으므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 고로 이방인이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지 아니했더라면 여러분들은 아브라함 자손이 될 수 없었습니다. 기록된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약속과 언약들에 대하여 멀리 있던 자요 이방인이었던 자들인 줄 믿습니다. 지금도 이스라엘 민족들은 자기들만이 하나님의 선민이요 이스라엘 민족이 아닌 족속들은 다 이방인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 하면 그리스도께 속한 자면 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 자손들은 할례를 받아야 하는데 여러분들은 다 할례를 받았습니까? 아니면 할례를 또 받아야 합니까? 지금도 이스라엘 자손들은 할례를 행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말씀을 더 읽은 후 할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13절부터 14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중간에 막힌 담을 허시고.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막힌 담이 있다는 것입니다. 형제지간도 돈 때문에, 유산 때문에 담이 막히게 되면 그 담이 막힌 날로부터 죽는 날까지 서로 왕래를 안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담이 막혔다면 천국길은 완전히 끝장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막힌 그 담을 예수님의 육체로 무너뜨렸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몸을 십자가에 던져서 무너뜨렸는데 만약에 예수님이 헐어버린 담을 다시 쌓는 자가 있다면 이는 그리스도에 대한 대적자입니다. 그 담이 무엇인지, 예수님이 무너뜨린 담을 다시 쌓는 자가 누구인지 알아보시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15절. 원수된 것 곧 의문에 속한 계명의 율법을 자기 육체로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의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막힌 담을 예수님이 헐었다고 했는데 자기 육체, 즉 예수님의 육체로 무너뜨린 담은 계명의 율법이었습니다. 바로 계명의 율법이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막혔던 담이었다는 것입니다. 예수 앞에 있었던 십계명은 하나님께로 나올 수 없게 기록된 법이었습니다. 이것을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써 그 율법을 헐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곧 예수로 말미암아 율법 시대를 끝내게 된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막힌 담이 헐어짐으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화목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로마서 10장 4절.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기록된 말씀과 같이 예수님은 율법의 마침이 된 줄로 믿습니다. 마침이 됐다는 것은 율법 시대가 끝이 났다는 것입니다. 죄의 근원인 율법을 폐하심으로써 인류 구원의 길을 열어준 것입니다. 만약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면 예수님께서 오시지 않아도 되었겠지만 율법을 다 지켰다고 할지라도 죄 때문에 인류 구원의 길이 없으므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통해서 볼 때 그리스도는 율법의 마침이 되심으로써 율법, 곧 십계명의 법은 2000년 전에 이미 끝장나 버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율법을 폐하셨기 때문에 율법 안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를 믿는 자가 아닙니다. 십계명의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고자 하는 자들은 예수의 십자가를 무효화 지킨 자들이요, 믿는 자들이 아닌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23절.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가 율법 아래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기록된 말씀과 같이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은 믿음이 없는 자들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가로막힌 담을 예수의 십자가로 무너뜨렸는데 이를 다시 세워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교통을 막고자 하는 어리석은 자들과 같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19절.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을 인하여 더한 것이라. 천사들로 말미암아 중보의 손을 빌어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기록된 말씀과 같이 율법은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고 하였으므로 약속하신 자손이 오게 되면 율법 시대는 끝이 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약속하신 자손은 누구일까요? 갈라디아서 3장 16절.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하나를 가리켜 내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약속하신 자손은 그리스도입니다. 율법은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만 있을 것이라고 하였으므로 약속하신 자손, 곧 예수가 오시게 됨으로 말미암아 율법 시대는 끝이 났다는 것을 깨닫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7장 18절부터 19절. 전 옛 계명이 연약하며 무익함으로 폐하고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치 못할지라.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느니라. 기록된 말씀과 같이 아무것도 온전케 할 수 없는 율법을 우리는 붙들고 있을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연약하고 무익한 것이 바로 율법인 줄 믿습니다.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케 할 수 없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아무것도 온전케 할 수 없는 율법을 계속 붙들고 있는 종파나 주체자들은 우리 죄를 위하여 예수님께서 헐어버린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막혔던 담을 다시 세우고 있는 대적자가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15절. 원수된 것 곧 의문에 속한 계명의 율법을 자기 육체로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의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율법은 율법인데 원수된 것이라고 하였고 의문에 속한 계명의 율법이라고 했습니다. 의문이라는 것은 의심난다는 뜻이 아니고 이미 지나간 과거사적의 법이요 폐지된 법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2장 13절부터 14절. 또 너희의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에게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리고 우리를 대적하는 의문에 쓴 증서를 도말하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예수님께서 의문에 쓴 계명의 법 십계명을 도말 곧 칠하여 지어버린다는 뜻으로서 도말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으심으로 말미암아 죄의 근원인 율법을 폐하신 것입니다. 골로새서 2장 20절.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이 의문에 순종하느냐. 바로 이것입니다. 어찌 너희가 세상에 사는 것 같이 의문, 모세의 율법에 순종하는가 하는 말입니다. 이는 의문의 율법은 폐하여진 법이니 순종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십계명을 찬송가 뒤에도 적어놓고 암송하게 하는 것은 의문의 비석을 세운 것입니다. 골로새서 2장 21절부터 22절.
곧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하는 것이니 이 모든 것은 쓰는 대로 부패로 돌아가리라. 사람의 명과 가르침을 쫓느냐. 이렇게 말했는데도 십계명을 암송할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기독교 서점에 가보면 플라스틱 액자에 십계명을 써서 걸어놓고 있습니다. 의문의 율법인 십계명을 붙잡지도 맛보지도 만지지도 말라고 하였는데 왜 의문에 순종하였느냐? 이 십계명의 법에 붙들린 사람들은 쓰는 대로 부패에 돌아간다고 하였습니다. 이에는 이로, 칼은 칼로, 도적질한 자는 손을 자르고 발을 자르는 이 법이 의문에 속한 계명의 율법입니다. 여기에 붙들린 자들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을 최고로 대적하고 있는 알라신을 믿고 섬기는 자들입니다. 구약 성경에 예언한 선지자는 예수가 아니요 마호메트라고 믿는 자들입니다. 지금 예루살렘 도성에는 하나님을 모셨던 하나님의 성전 자리에 하나님의 성전은 세워져 있지 않고 마호메트 성전이 서 있습니다. 그곳이 어떻게 성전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골로새서 2장 22절에 이 모든 것은 쓰는 대로 부패로 돌아가리라. 사람의 명과 가르침을 쫓느냐 라는 말씀처럼 지금 십계명은 사람의 명과 가르침을 쫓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십계명은 하나님이 요구하는 법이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로마서 10장 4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율법의 시대는 끝이 나고 마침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7장 6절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을 섬길 것이요 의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우리가 얽매였던 율법 십계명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다고 하였습니다. 이러므로 영의 새로운 것, 새 말씀으로 섬길 것이요 묵은 것은 이미 지나간 법, 곧 의문의 율법으로 아니할 것이라고 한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3장 6절 저가 또 우리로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해 하셨으니 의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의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임이니라. 기록된 말씀과 같이 의문은 죽이는 법입니다. 이 죽이는 법 밑에 가 있으면 죽고 살리는 법 밑에 가야만 사는 것입니다. 뭐가 죽고 사는 것인지 써놨는데도 지금까지 몰랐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율법에서 벗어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길 원합니다. 그러므로 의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라고 한 말씀과 같이 오늘 본문 말씀 에베소서 2장 19절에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손도 아니요 라고 했으니 의문의 율법을 따라갔던 자들은 전부가 외인이요 손이 되고 나그네가 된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믿는 자들이 스스로가 자신을 나그네라고 합니다. 어떤 교회에서 낸 전도지를 보면 우리는 나그네로다 하고 나와 있고 찬송도 세월이 흘러가는데 이 나그네 된 나는 하며 부릅니다. 성경엔 나그네라고 하지 말라고 했는데 나그네가 좋다고 이 나그네 된 나는 괴로운 세월 가는 것 그 말길 아주 없네 라고 찬송합니다. 에베소서 2장 19절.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가 외인도 아니요 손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하나님의 권속이 되려면 계명의 율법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이런 비밀을 2000년 동안 몰랐습니다. 2000년 동안 의문의 율법에서 벗어난 줄 모르고 그곳에서 주여 주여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22절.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예수 안에 함께 지어진 성전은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마음의 성전입니다. 이 성전이 하나님께서 거하실 성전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권속이 된 자요 결코 나그네 된 자가 아닙니다. 곧 의문의 율법에 매인 자가 아니요 의문의 율법에서 해방된 거룩한 자들이요 죄에서 해방받은 자들입니다. 로마서 8장 1절부터 2절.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기록된 말씀과 같이 죄와 율법에서 해방받은 거룩한 자들로서 영생의 구원에 이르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